안녕하십니까. NPO NEWS의 김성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필한 저서 사회복지 실패하기 첫 번째 장을 소개해드립니다. 챕터 1 사회복지 실패란 무엇인가는 복지제도가 왜 반복적으로 실패하는지를 정면으로 분석하며 이 책 전체의 문제의식을 보여주는 출발점입니다. 이 장에서는 사회복지 실패를 단순한 오류가 아닌 구조적 반복적 실패로 규정합니다. 정책, 제도, 전달체계, 현장 실행 모두에서 복지의 목적이 훼손되는 상황, 그것이 바로 실패입니다. 실패의 유형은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. 첫째, 정책 실패, 비현실적 법제도의 미비. 둘째, 제도 실패, 전달체계의 붕괴, 중복과 누락. 셋째, 운영 실패, 비효율적 자원 분배, 과도한 행정. 넷째, 사회적 실패, 낙인, 복지 의존, 자립저해. 이 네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현장의 불신과 혼란을 가중시킵니다. 복지의 목표는 분명합니다. 빈곤 완화, 삶의 질 향상, 기회의 보장, 그리고 사회적 보호. 하지만 이 목표가 현실에서 얼마나 실현되고 있는지 우리는 자문해야 합니다. 또한 이 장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고독사 대책 실패, 사회복지사의 조직 침묵, 자원개발의 왜곡, 긴급생계비 지원 누락 등 실제 사례를 통해 복지 실패의 실상을 마주합니다. 사회복지 실패학 챕터 1은 실패를 직시함으로써 복지를 다시 질문하는 출발점입니다. 복지의 이상과 현실 사이 그 균열을 통과해야 비로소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챕터 2 정책 실패와 제도적 한계 심화편을 통해 복지의 근본 설계부터 함께 점검해 보겠습니다.